모든 생명의 근원 되어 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에게 거저 주시는 생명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기에, 뜻이 있기에 오늘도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 생명을 주셨고 살게 하시는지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또 어떤 일을 하든지 주님 안에서 보고 또 만나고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안에 믿음이 있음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음을 누구를 만나든 어떤 일을 하든 드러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 특별히 단기 선교 중에 있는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찬양하며 지내는 하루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드러내어 주시옵소서. 눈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모든 일정을 잘 마치고 돌아왔을 때에 그들이 공부하는 이유와 살아내야 하는 이유가 하나님 안에서 재정립되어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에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고자 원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입술에 나오는 기도 제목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이루어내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명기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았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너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땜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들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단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아니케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삼십팔 년간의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정처 없이 떠돌던 그들에게 가나안의, 가나안의 땅은 어떤 땅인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우리가 호주에 처음 들어왔을 때에 물론 어떤 분들은 호주가 어떤 땅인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이 땅에 정착하기 위해서 오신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우리는 태어나서 자라기를 한국에서 태어나서 자라다가 이 낯선 땅에서 이렇게 와 살아가면 참 이 정착하기가 이게 참 쉽지 않지 않습니까? 영주권을 받고 정말 비자 문제가 해결하기 전까지는 정말 이 아무리 좋은 호주의 환경이라 하더라도 그게 낯설게 보이고 내 하늘이 아닌 것 같고 내 땅이 아닌 것 같은 영주권이라는 게 자체가 참 이게 우리로 하여금 모든 걸 이렇게 정착하는 힘이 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은 마치 그런 것 같아요. 영주권과 같은. 정처 없이 떠다 떠돌아 다니면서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가고 멈추라 그러면 멈추고 더 이상 떠날 준비를 하지 않아도 되는 삶, 걱정이 없이 자녀를 키울 수 있는 삶, 남들에게 우습게 보이지 않는 삶, 결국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땅이 가나안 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겉으로는 그렇게 보여요. 정말 정처 없이 광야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착하면 얼마나 좋을까. 모든 것이 안정되겠지. 그게 맞는데, 근데 실질적으로는 광야 생활을 하는 그 삶이 하나님이 직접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하는 삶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비록 그들이 정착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떠돌아 떠돌아 다니는 삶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직접 함께 하시는 거잖아요. 먹이고 입히고, 그죠? 보호하고 돌보시는 거. 어쩌면 그게 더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 것보다 더 안정된 삶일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육신의 삶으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가는 게 제일 편하겠죠. 하지만 영적으로 바라보면은 광야 생활 속에 하나님 함께 하신 것만큼 든든한 게 없다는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 안에 있는 돌보심과 이끄심을 잘 모르면 우리는 자꾸 편안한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면서 그 속에서 안정을 찾고 그 속에서 평안함을 찾는 그런 심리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호주 땅에 살면서 아, 여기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거를 생각하지 못하면 그것도 그거지만 영주권이 먼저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참 이게 눈에 보이는 영주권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영주권은 있든 영주권이 없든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참 이게 좀 다른 거잖아요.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너무나 잘 알죠. 다윗의 노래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어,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 이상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는 것. 그 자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 하더라도, 그 자리가 불안한 자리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난 부족함이 없어. 이게 다윗의 노래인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내가 피부적으로 느끼거나 고백하지 아니하면 우리들의 믿음의 삶은 참 형식적인 삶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 환경과 상황에 의해서 많이 흔들리는 그런 믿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내가 살아간 삶의 삶 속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이 되어지려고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해서 피부적으로 느껴야 돼요. 온몸으로 경험할 수 있어야 돼요. 다윗의 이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이 그냥 입술로 나오는 고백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신앙의 고백이 되어져야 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켜라. 십삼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늘 너에게 명하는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너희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히 주겠다. 이런 약속을 하고 있단 말이죠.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법도, 계명, 율법 이런 거를 지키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주신 율법과 계명을 주시는 걸 항상 지키는데 무엇이 연결시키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느냐와 연결시키는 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성경을 통해 주시는 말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받기는 받지만 이 받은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은 무엇과 관련이 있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관련이 돼 있어요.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이 말씀을 때로 내가 살아내느냐 살지 못하느냐는 내 안에 사랑이 있냐 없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걸 놓쳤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결국 그들은 그 가나안 땅에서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가 하나님에 대한 이 사랑의 문제였었어요. 관계성의 문제였단 말이에요. 그들은 하나님부터 받은 율법, 세상에 있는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는 그들이 만든 법 안에 살지만 우리가 받은 법은 하나님 주신 것이다. 율법, 계명, 그것만 붙잡았어요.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어. 아, 이 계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성경을 주셨어요. 이 소중한 성경. 근데 그게 주, 중요한 게 아니야. 더 중요한 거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 주신 계명대로 살아내려 하는 마음이 있는가 하는 부분들이에요. 관계성입니다. 여러분, 지나가다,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 뭐 어떤 법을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떨어진 종이라도 주시고 뭐 하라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 그 말 듣겠습니까? 니나 잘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어, 내 부모님이 제가 같이 지나가다 부모님이 몸이 불편한 부모님이 떨어진 휴지를 보면서 야, 좀 휴지 좀 주스라 하면 그거 안 줍겠습니까? 줍죠. 왜요? 내 부모님의 말씀이니까. 우리는 참 많은 말씀을 듣고 살고 참 많은 말씀을 읽고 묵상도 합니다. 하지만 말씀대로 살아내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갖고 살아가느냐, 얼마나 관계성이 있냐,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느냐 한 것이 결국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그 현실과 같이 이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듭 말씀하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내가 너희들의 행한 일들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너희들이 죽지 않고 이 자리까지 와 있는 것을 기억해라. 예, 위험한 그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기억해라. 너네들이 출애굽의 노예로 되어 있다가 빠져나와서 홍해바다를 건넜던 그 모든 큰 일을 행하신 것들을 기억하라라고 끊임없이 얘기해 주세요. 왜 그럴까요? 그것을 기억해내야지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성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떠한 사랑을 표현하셨는지를 그들이 잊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밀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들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내 인생 가운데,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해내는 거예요. 우린 참 망각하는 그런 은사를 받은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네, 알면서도 시간이 지나가면 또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려요. 여러분, 기억해낸다는 거, 아, 하나님이 그때 그런 일을 하셨지, 그렇게 이끄셨지. 여러분, 그것을 기억해내고 기도하고 붙잡고 살아갈 때에 오늘의 삶도 자신 있게 담대하게 살아낼 수 있다면 기억해, 살 수 있음을 기억해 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십오 년, 십육 년째 이제 호주에 와서 목회를 하는데요. 참 많은 위기가 있었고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주셨나? 하나님의 세움교회를 하게 하시는 건가? 참 많은 위기가 있었었어요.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예, 자꾸 더듬어 보게 되죠. 그 상황 속에서 예, 한 번도 하나님이 나를 떠난, 저를 떠난 적이 없더라고요. 아, 그런 것을 믿어지고 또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겨져 보니까 그 위기를 또한 이길 수 있게 되더라고요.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와보니, 아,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이 결국은 오늘을 또 살게 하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늘 같이 예배드리고 새벽에 나와서 기도도 하고 하는 것은 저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가장 좋은 행위라고 봐요. 네. 늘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 붙잡는 거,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거, 예, 매주마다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지는 거, 이것은 결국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잊어버리려 하지 않고 붙어 있으려고 한 노력이잖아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나한테 붙어 있기만 해라. 여러분들이 오늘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어떻게 하셨는지를 기억해낼 수 있는 것, 그것이 저와 오늘의 또다시 하나님 기도해야 할 기도 제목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사랑이 확증되지 아니하면, 나와 함께 하심이 확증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냥 흘려 들어볼 수밖에 없고, 수많은 말씀을 들어도 내 삶 속에 순종하는 삶은 하나도 없어요. 많이 들어도 왜 순종이 이루어지지 않느냐? 하나님과의 마음의 관계가 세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육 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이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들의 절함으로 쭉쭉쭉쭉 멸망할까 하노라. 이런 얘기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말 그대로 안정된 삶을 얻게 되어지고 광야 생활할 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풍요로워지면 마음에 미혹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신을 믿게 돼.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전보다 더 많이 얻게 되고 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에서, 그 광야 생활에서 우리를 잘 보살펴 주셔서 우리를 여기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어질 텐데 그게 아니라 도리어 미혹을 받는데, 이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우리는 없다가 하나님 없, 없을 때 막 이거 주세요, 이거 원해요 라고 해서 하나님 그걸 딱 주시면 우리는 그거 받은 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 잘 섬길 것 같을, 같아 보이는데 안 그래요. 안 그렇더라고요. 없어서 아파서 가지지 못해서 막 기도해서 그걸 얻게 되어져 버리면 그 얻은 것에 만족해서 하나님을 더 찾지 않지. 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몸부림치는 것보다는 이제 누리기 바빠요. 하나님, 나 없을 때 힘들었으니 이제, 이제 가져봤으니 좀 누릴게요. 누려볼게요. 남들처럼 한번 살아볼게요. 이게 우리들의 마음이지 하나님 더 찾지 않게 되더라는 거죠. 성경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뭐를 하냐면, 무엇을 자꾸 얘기하냐면 스스로 삼가라. 이게 뭐냐면 조심해라 이런 말이에요. 너 가졌느냐? 조심해라. 건강하냐? 조심해라. 가졌냐? 조심해라. 누리고 있냐? 조심해라. 항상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배부를 때 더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넉넉할 때 더 기도해야 합니다. 여유가 있을 때 더 기도해야 합니다. 그게 성경적인 원리예요. 하나님을 붙잡는 원리예요. 우리는 꼭 문제가 있어야, 배고파야 기도하고, 없을 때 기도하고. 아니에요. 가졌을 때 더 기도해야 돼요. 평강하다, 평강하다, 편안하다, 편안하다 할 때에 사단은 이스라엘을 치고 들어왔어요. 그들을 무너뜨린 거예요. 오늘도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에 사단은 그 틈을 파고 들어와요. 평안하다 할 때 더 기도하셔요. 안전하다 할 때 그 지켜내야 합니다. 다 잃어버린 다음에 예, 외양간을 고치면 안 되고 외양 소가 있을 때, 염소가 있을 때 지켜야 합니다. 이게 신앙적인 원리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늦은 비와 이른 비를 때에 따라 주시겠다. 너네들이 그곳에서 잘 먹고 장구하리라, 장수하리라, 오래 살이 잘 살 거다. 그건 무엇과 바로 연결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와 연결이 되어주는 거예요. 가나안의 삶의 현실은 결국 하나님 말씀을 지키느냐 하는 거 달려져 있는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 남은 삶의 그 삶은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애쓰냐야 물론 그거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안에 있을 때에 우리 네 남은 삶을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평강할 때 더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더듬고 기억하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게 해달라고 이 아침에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